안녕하십니까. 닭띠 분들의 이천이십 년 팔월달 한 달 동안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띠 운세를 보시면서 중요한 그 띠별 특성은 본 동영상 우측 상단에 이렇게 마우스 올리시면 느낌표가 나옵니다. 이 느낌표 클릭하시면은 띠별 특성을 알아볼 수 있는 링크로 바로 연결되니까 클릭하셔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는 먼저 이천이십 년 팔월달 한 달 동안의 닭띠분들의 팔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망신살의 방합입니다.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운기가 상승하는 가운데 어, 다소간의 그 체면이나 명예가 손상당하는 그런 경우가 있지만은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자, 좋은 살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더구나 이렇게 방합이 함께 하니까 가까운 분들의 도움도 있고 어, 그렇게 다소간의 그 체면이나 명예가 손상당하는 그 이상의 반대급부가 따르니까 어느 정도 신분 상승의 계기가 될 수 있는 자, 그런 시기가 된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 년 팔월달 한 달 동안의 닭띠분들의 나이별 운세 간단히 살펴보기로 합니다. 사 세, 육십사 세 되시는 분들 정유년에 태어나셨고 어, 재성이 목욕지에 속합니다. 재성이 목욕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 다소간의 그 재물운에서 약간씩 기복이 따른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십육 세, 칠십육 세 되시는 분들 을유년에 태어나셨고 정관이 태지에 속합니다. 이렇게 정관이 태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 직장일이나 하는 일에서 어느 정도 조금씩 서광이 비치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로 어, 더구나 그 천을귀인이 함께 하니까 어려운 고비가 생기면은 반드시 주변에서 도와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 정도 보셔도 됩니다. 자, 이십팔 세, 팔십팔 세 되시는 분들 계유년에 태어나셨고 흑색닭에 해당하십니다. 정인이 사지에 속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문서운이 조금씩 하락기에 속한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 세, 백 세 되시는 분들 신유년에 태어나셨고 겁재가 제왕지에 속하니까 형제 자매에게 자칫하면은 조금 모진 소리 해가지고 감정 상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조심하시면은 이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뜻대로 어느 정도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좋은 운세가 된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십이 세 되시는 분들 기유년에 태어나셨고 황색닭에 해당하십니다. 상관이 목욕지에 속하다 보니까 자신이 하는 일이나 자신의 활동성에서 조금씩 기복이 따르거나 아니면은 색정으로 인한 자, 그런 문제가 좀 따를 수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천간합이 함께하고 천을귀인이 함께하니까 천간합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으로 상당히 좀 안정기가 되는 자, 그런 기운이고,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는 주변에서 구세주가 나타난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고비가 생겨도 반드시 주변에서 도와줄 사람이 있는 자, 좋은 운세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 년 팔월 달 한 달 동안의 어, 닭띠분들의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청색으로 된 이 부분은 운세가 어, 길하면서도 상당히 좋은 자, 그런 날이니까 좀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좋은 날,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붉은색으로 된 이 부분은 운세가 강하면서도 어, 좋지 않으니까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자, 그런 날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운세가 강하면서도 좋은 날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이일날 화개살의 삼합이고요. 십일일날 어, 반안살의 방합, 십사일날 역시 화개살의 삼합, 이십삼일날 반안살의 방합, 삼십일날 지살의 삼합, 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여기에 대한 세부 설명들은 우측 상단 마우스 올리시면은, 어, 십이신살이나 이렇게 합충, 형, 원진에 관한 자, 그런 설명들이 나옵니다. 어, 링크 클릭하셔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운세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좋은 날, 어떤 날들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오일날 천살의 육합, 육일날 지살의 삼합, 자, 구일날 망신살의 방합, 십칠일날 천살의 육합이 있고요. 자, 십팔일날 지살의 삼합이고, 이십일일날 망신살의 방합, 이십육일날 화개살의 삼합, 이십구일날 천살의 육합 정도가 있습니다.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그 거역하기 힘든 상황으로 보기도 합니다. 자신의 주변에 자신보다 다소 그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많이 포진하는 그런 시기라 가지고 주변 사람들이나 윗사람을 따라 가지고 이 일을 처리하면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주변에서 이렇게 합이 있으니까 도와주는 기운들도 많고, 이럴 때는 자신의 뜻대로 모든 일을 처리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의견에 동조해 가지고 일을 처리하다 보면은 상당히 좋은 기회가 오는 자 그런 행운이 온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운세가 강하면서도 나쁜 날, 한마디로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는 날, 어떤 날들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이십칠일 날 겁살의 원진이 있고요. 이십팔일 날 재살의 충이 있습니다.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어, 자신이 가진 것을 어느 정도 나누어 줘야 하는 그런 시기라 가지고 어, 도난이나 분실, 손재수 이런 것들도 따를 수 있고, 또 겁살 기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가진 힘을 주변에 어느 정도 과시하는 그런 기운도 될 수 있고, 또 반대로 주변 상황에 따라서 자신이 그런 기운에 억눌리는 자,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세무사찰을 당한다든가 이런 조금 안 좋은 상황도 있을 수 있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원망이나 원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생기니까 상당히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날은 가급적 어떤 일을 벌리거나 하지 마시고 수승의 기분으로 지금까지 하던 일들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차분히 정리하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운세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날, 어떤 날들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삼일날 겁살의 원진, 사일날 재살의 충이고요. 자, 십일날 장성살의 자형이고, 십오일날 겁살의 원진, 십육일날 재살의 충, 이십이일날 역시 장성살의 자형, 이런 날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들은 우측 상단 마우스 올리시면은 십이신살이나 합충, 형, 원진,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설명이 나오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은 겁살, 천살, 연살 이런 것들처럼 십이신살이나 합충, 형, 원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요약해가지고 좀 정리해 놓은 그런 자료입니다. 띠운세를 보시면서 조금씩 궁금하실 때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한 달 동안에 닭띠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